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그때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다같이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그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아멘. 아, 오월부터는 우리가 매일 성경 우리 큐티집을 우리가 따르고 있는데 오월부터는 신명기서를 어, 시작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첫날 우리가 신명기 일 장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으로 어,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신명기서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와 함께 당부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말씀을 전하는 그런 형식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 책은 지난 출애굽서부터의 그런 지난 날을 쭉 회상하고 그 과거를 돌아보면서 시내산에서 처음 하나님께서 받아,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율법을 다시 한번 되풀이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들어가게 될 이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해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신명기서가 쓰여졌습니다. 이 신명기서에 그러면 그 핵심 메시지는 뭐냐? 율법을 지켜야 너희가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룰이 있다는 것, 그것은 우리를 부자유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룰이 우리를 더 자유하게 하고 그 룰을 우리가 잘 지킬 때 우리의 삶의 질서가 잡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서를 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그 율, 룰을 잘 지킬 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회에서의 어떤 룰도 여러분 잘 지키는 오월 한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룰이 있죠. 그 룰을 잘 지킬 때 우리가 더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지고 풍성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런 법과 그 원칙과 그 질서를 잘 지키는 오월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명기라고 하는 이 책의 그 제목을 여러분 먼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어로 이 신명기는 엘레 하드바림이라고 하는 그런 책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성경, 특히 구약 성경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책의 내용을 이렇게 다루기보다는 가장 처음에 나오는 그러한 문장 혹은 단어를 가지고 어, 그렇게 책 이름이 지어지는데, 어, 신명기가 처음 시작할 때 엘레 하드바림 이렇게 어, 시작하면서 나아갑니다. 어떤 뜻이냐면 이는 말씀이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히브리 성경이 시작되기 때문에 엘레 하드바림 이렇게 부릅니다. 다시 말하면 신명기서는 뭐냐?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뜻이 이 신명기서에 있습니다. 어, 영어로 보니까 Deuteronomy라고 하는 그러한 음, 제목으로 붙여져 있는데, deutero라고 하는 것은 두 번째라고 하는 말이고, 어, 노모스라고 하는 법, 원칙이라고 하는 뜻이 합성어가 되어서 두 번째 율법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죠. 첫 번째 율법은 어디에서 하나님께 주셨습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이 흘렀어요. 그리고 사십 년이 흘러서 지금 모압 평지에서, 이 모압 평야에서 지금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대언하고 있는, 그래서 두 번째 율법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어, 한문으로 되어 있는 이 신명기라고 하는 말씀도 어, 신자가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어, 거듭할 신, 거듭신 이렇게 해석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신명기라는 것은 뭐냐면 거듭 강조해서 명령한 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늘 반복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계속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듣고 또 듣는, 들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말씀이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에요. 머리에만 머물면 안 돼요. 오월 한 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듭 거듭 우리가 들으면서 그것이, 그 들려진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의 육신이 되고 우리의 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명기 말씀을 오월에 읽어야 합니다. 이 신명기 말씀은 어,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모압 평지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모세가 전하고 있는 말씀이죠. 근데 지금 이 모압 평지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일 세대가 아니에요. 출애굽 이 세대들이 모여있는 거예요. 일 세대는 다 어떻게 됐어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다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출애굽 이 세대만 남아있어요. 그들은 어떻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게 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과정을 통해 그렇게 사십 년을 광야에서 유리하고 방황하다가 여기까지 왔는지를 전혀 몰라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고 어떤 율법을 주셨는지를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불러 모은 것이죠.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이 가정의 달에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우리 부모들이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모세와 같은 심정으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오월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일 절부터 오 절에서 우리가 한 구절만 우리가 집중해서 보게 될 텐데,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중에 우리 이 절, 삼 절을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마흔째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아멘. 자, 지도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지도는 우리가 신명기서를 볼 때 우리가 자주 보게 될 지도이겠는데요. 지금은 오늘 이 말씀을 그대로 보면 어디에서부터 시작합니까? 호렙산. 호렙산은 다르게 하면 시내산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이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는 거예요. 붉은 표시로 되어 있는 부분 루트를 우리가 지금 가는 건데, 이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의 거리는 어, 어느 정도입니까?
열 하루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다. 이게 중요합니다. 열 하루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예요. 가데스 바네아까지. 그리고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지도를 보시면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화살표가 어떻게 됩니까? 위로 올라갑니까? 아래로 내려갑니까? 아래로 다시, 다시 내려갑니다. 그러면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얼마나 걸립니까? 사십 년이 걸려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마흔째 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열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길이었는데 그 길을 곧바로 가지 못하고 다시 돌고 돌아서 사십 년이 걸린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 달 첫째 날에 모세가 지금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 하루 만에 올라가서 쭉 올라가면 되는데 이 열 하루 만에 올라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열 명의, 열, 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죠. 근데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이 어떻게 합니까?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요가 일어나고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죠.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완전히 어, 방향을 잃어버리고 헤매이는 시간을 갖게 되죠. 그러면서 오랜 시간을 여러 광야를 거치면서 방황하고 헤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과 삼 절은 열 하룻길과 사십 년이라고 하는 이 두 시간의 의미를 우리들에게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 세대는 모두 죽고 결국 이 세대가 태어나서야 비로소 다시 가나안에 도착한 것이죠. 여러분, 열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이 짧은 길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고 돌았을까요? 사십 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셨던, 따라합시다. 훈련의 시간. 훈련의 시간으로, 어, 다른 주석가들은 심판의 시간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심판이라고 보여지지 않고 훈련의 세월이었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이 광야 학교를 통해서 수많은 연단과 시련을 거치고 나서야 비로소 다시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는 모압 평지입니다. 지도를 다시 한번 봐주시면 이 지도에서 보면 붉은색 점선으로 맨 위에 올라가 있는 그런 어, 점선이 있죠. 사실 애굽에서 저 해안로로 따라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면 더 빨리 갈 수 있었어요. 아마 한 달이면 아마 가나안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근데 여러 우여곡절 끝에 지금 어, 애굽에서 호렙산까지 내려와서 그래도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는 열 하루 길이니까 거기서 곧바로 올라가면 금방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길은 많아요. 더 좋은 길이 훨씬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참 이상합니다. 우리는 아주 빨리, 더 쉽게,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을 놔두고 우리는 막 헤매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다 그래요. 분명히 좋은 길이 있고 빠른 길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 길을 택하지 않고 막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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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밑으로 내려왔다가 또 헤맸다가 방황하면서 굳이 가지 않아도 되는 길을, 우리 인생길을 가게 되더라는 거죠. 물론 사람들 중에는 아주 빠른 길로 어, 그렇게 고속으로 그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남들보다 십 년, 이십 년 앞서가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종착지는 결국 거의 비슷한 시간대에 도착하게 돼요. 인생은. 실패 없이, 실수 없이 계획한 대로 그대로 쭉 가는 사람은 이 세상에 누구도 없어요. 어느 순간 어느 지점에서 누구든지 다 정체를 하게 마련이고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시험을 만나는 거예요. 처음에 실수 안 하고 쭉 잘 나가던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높은 위치에서 순식간에 미끄러지고 곤두박질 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보지 않습니까? 반면에 처음 출발이 불안한 사람이 있어요. 처음부터 방황도 하고 어려움을 만나서 남들처럼 쭉쭉 나가지 못하고 초입에서부터 헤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오랜 시련을 통해, 그러한 연단을 통해서 오히려 그런 사람은 내면이 더 깊어지고 겸손하고 신중한 사람이 되어서 어느 순간에 가속도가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앞서가던 사람을 추월하기도 해요.
여러분, 이런 일이 왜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것일까요? 우리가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목적지를 가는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연단도 받고 수많은 경험이 축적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실수도 해보고 넘어지기도 해보고 불안과 고통을 느껴보기도 하고 또 깊은 후회의 눈물도 흘려보아야 하는 거예요. 그동안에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죠. 좋은 친구도 만나고 배신도 당하고 그러면서 마음 공부도 하게 됩니다. 상처도 받고 경쟁도 하고 같이 협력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람 공부도 하게 됩니다. 인생의 다양한 과목을 우리가 거치고 배우고 경험하면서 그러면서 서서히 세상이 보이고 그리고 저절로 지혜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지혜, 우리가 인생을 돌고 돌고 돌면서 결국 결정적으로 결론적으로 우리가 갖게 되는 지혜는 뭡니까? 따라합시다. 내 인생은 내 뜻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된다. 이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죠. 그 지도처럼 쫙 갈 수 있는 그러한 한 번에 갈 수 있는 그 길이 있는 걸 알면서도 못 가고 보면서도 못 가, 못 갑니다. 그리고 내 계획대로 쫙 가면은 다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여러분 여기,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내 계획대로 착착착 되신 분 계세요? 어릴 때부터 내가 그렇게 하, 내가 어느 학교 나가고 어느 학교 가고 내가 반에서 몇 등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서 내가 어느 대학을 가고 어느 직업을 갖고 그러면 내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여러분 계획대로 다 되신 분 계세요 여기? 손 들지 마세요. 있을 것 같아서. 없다는 거죠. 없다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하루 길이면 갈 수 있는 그 길을 사십 년을 방황했어요. 그런데 저는 그들을 미련하다거나 어리석다고 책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모습인데 왜 그들을 우리가 어리석다고 말합니까? 저는 그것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을 봐야 되는데 하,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들, 왜 그거를 못 보고 왜 그 길을 못 가는 거야? 마치 장기 둘째 자기가 두는 것도 아니고 훈수 두니까 다 보이죠? 하지만 그게 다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더 빠른 길 놔두고 왜 저렇게 미련하게 돌고 있지? 여러분 그렇게 비난하지 마세요. 나 다른 사람의 인생을 여러분 그렇게 함부로 평가하지 마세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는 돌고 돌고 돌지 않습니까? 지금도 돌고 있, 돌고 있지 않을까요?
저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어요. 지금 빠르다고 빠른 게 아니에요. 지금 뒤처진다고 뒤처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 꼭 그 사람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방황도 하고 시험도 드는 것임을 저는 깨달았어요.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달 만에 그 해안도로를 따라서 한 달 만에 가나안으로 들어갔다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좋았을까요? 행복했을까요? 잘 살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자마자 금방 정체성을 잃어버렸을 거예요. 왜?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학습받지 못했거든요. 민족으로서의 그 응집력도 상당히 약했을 거예요. 그들은 지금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살았어요. 노예로 사백 년 살다가 운 좋게 한 달 만에 그 가나안으로 들어갔다. 여러분, 그 노예 근성은 어떻게 하겠어요? 사백 년 동안 그 뿌리 깊게 있었던 그 노예 근성, 그게 금방 사라졌을까요? 금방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민족의 응집력도 잃어버리고 그리고 순식간에 아마 그 노예 근성 때문에 몰살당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광야 사십 년은 고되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서 영적으로 더 깊게 숙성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월 한 달 돌아가든 빨리 가든 늦게 가든 지체되든 염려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 어디 더 빨리 갈 수 있는 길 없을까? 신속하게 뭔가 빨리 결론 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여러분, 그렇게 안달하면서 가지 마십시오. 결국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월에도 한결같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대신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의 말씀, 두 번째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시내산에서 들었던 말씀을 다시 모압 평지에서 다시 들어야 하듯이 이 오월 한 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또 듣는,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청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또 우리가 사랑하는, 내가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그들에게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들은 자녀들이 빨리 좋은 학교 진학하고 빨리 성공하기를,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우리 어른들은 인생을 살아봤잖아요. 살아봤기 때문에 그 길이 보여요. 그렇게. 야, 이, 내가 나는 비록 그렇게 못 갔지만, 나, 내가 못 가면, 못 갔지만 그래도 이제는 우리가 살았으니까 길이 보이니까. 그래서 야, 그 길로 이렇게 가야 된다, 저렇게 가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재촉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따라옵니까? 잘 따라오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어땠어요? 여러분도 부모님이 가라는 대로 갔어요? 손, 손 들지 마세요. 또 있을 것 같아요. 우리도 여전히 부모님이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가르쳐줬는데 우리는 그 길로 가지 않았거든요. 지금 우리 자녀들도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을 놔두고 지금 돌고 돌고 또 돌고 있겠죠. 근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하며 인내하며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우리를 인도하셨듯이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 하루면 갈 수 있는 길을 사십 년 만에 도착해서 모압 평지에서 지금 모세가 그 자녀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있어요. 오월 한 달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을 놓고 기도하실 때 불안해하지 마시고 초조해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직 사랑은 뭐라고 합니까? 사랑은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기도하는 것이 사랑이에요. 그러면 때가 되면 저희들도 그렇고 우리가 사랑하는 그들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그 모든 인생의 광야 학교를 거쳐서 결국 우리 모두는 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이 오월 첫날 주신 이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오월 되시고 늦게 가든 천천히 가든 다른 길로 가든 염려하지 마시고 결국 우리의 목적지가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